안녕하세요, 백석입니다. 오늘은 EV 시리즈 중 가장 큰 스케일인 코끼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 모델인 사오오사와 확장 모델인 사오육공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단종된 모델로 중고로밖에 못 구했습니다. 가격은 코어용 세트는 삼십만 원, 확장 모델은 십오만 원에 구입하였습니다. 코끼리를 만들어 봄으로써 코딩의 코딩 및 문제 해결력을 조금이라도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몸체를 조립합니다. 몸체에 각종 모터를 구현합니다. 각 모터가 어디에서 작동하는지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코드 구현하는데 알맞게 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조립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끼리 머리를 조립하면 완성입니다. 완성이 되기까지 약 다섯 시간의 대장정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스타트를 하게 되면 코끼리에 사용된 모터가 다음과 같이 구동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버튼을 눌렀을 때 먼저 A라는 모터가 구현이 되게 됩니다. 이 모터는 코끼리 다리에 연결된 것으로 다음과 같은 모터가 진행되게 되면 십 초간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repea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여기 보이는 것은 레이저 센서인데 빨간색을 감지하기 전까지 다음과 같은 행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머리를 들어 올리는 작업과 코를 들어 올리는 작업을 계속 다음과 같이 빨간색, 센서가 빨간색을 인식할 때까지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이 진행이 끝나고 나서는 코끼리 울음을 한번 발사하게 되고, 이번에는 다시 머리와 코를 밑으로 내려가는
내려가는 코드를 만들게 되면서 끝나게 됩니다.